안녕하세요. Pilates 요가하는 자매 필요한 자매 제이쌤입니다. 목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양손 깍지 끼며 기지개, 내쉬며 풀어내기, 한 번 더 기지개, 내쉬며 풀어내기. 머리 뒤 양손 깍지 끼며 뒷목 등 동그랗게 말아볼게요. 등으로 호흡합니다. 팔꿈치를 열어내며 후굴, 뒤로 몸을 젖혀볼게요. 등 동그랗게 말아냅니다. 등으로 호흡합니다. 팔꿈치를 모아서 후굴. 그대로 고개를 숙여내 볼게요. 척추 최대한 펴낸 상태에서 팔에 무게 실어 뒷목만 가볍게 스트레칭합니다. 턱을 쇄골 안쪽으로 넣은다 생각하시면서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겨드랑이 아래를 조금 더 아래로 끌어내려 볼게요. 자세 유지했다가 처음 자세 목 뒤 잡아 고개 뒤로 젖혀볼게요. 목뼈보다 좌우에 손을 한번 놓아보시면 조금 더 해당 근육이 수축됨을 느껴보실 수 있어요. 돌아옵니다. 왼손 뒤통수 아래 방향 45도 고개를 숙여내고 내 왼 턱을 왼 쇄골 방향으로 넣은다 생각해 봅니다. 오른 어깨 끌어내렸다가 오른팔을 위로 올려 팔을 구부려 볼게요. 오른 어깨에서 뒷목까지 최대한 열어줍니다. 팔 풀어내고 처음 자세로 천천히 돌아올게요. 손의 위치 바꿔 오른손 뒤통수 그대로 고개를 숙여냅니다. 왼 어깨가 따라오지 않음을 느끼고 왼팔을 위로 올려 팔꿈치를 접어 왼 어깨에서 왼 뒷목까지 깊게 열어주세요. 돌아옵니다. 팔 긴장 풀어내주세요. 고개를 왼쪽, 오른쪽 회전시켜 봅니다.
이때 내 턱이 어깨 방향으로 회전된다고 생각해보고 어깨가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끌어내리는 겨드랑이의 힘을 유지합니다. 왼쪽으로 고개를 회전해 오른쪽의 흉쇄유돌근, 가장 튀어나온 근육을 엄지와 검지 집게로 조물조물 풀어주세요. 왼손 승모근 주변을 잡고 고개를 위상방 올려줍니다. 고개 숙여 돌아왔다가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회전해 흉쇄 유돌근을 조물조물 풀어주세요. 승모근을 잡고 어깨와 목이 만나는 지점을 잡고 긴장 풀었다가 왼팔 귀 옆부분 그대로 측굴, 오른 어깨 끌어내려 봅니다. 오른 어깨를 끌어내려 등 뒤에 손을 한번 놓아볼게요. 고개를 위아래로 살살 움직여 보셔서 가장 긴장된 부분에 머물렀다 돌아옵니다. 오른손 귀 옆부분 측굴, 왼 어깨 끌어내리면서 등 뒤로 손 가져가 볼게요. 고개를 위아래로 살살 움직여 보셔서 긴장된 지점 머물렀다가 손 풀어내며 돌아옵니다. 고개 숙였다가 젖혔다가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반대로 기울였다가 원을 좌우로 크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목을 스트레칭 할 때는 어깨 긴장을 잘 풀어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정면에서 테이블 포즈, 아가 자세로 돌아와 허리, 골반, 어깨, 손끝까지 몸의 후면의 근육의 힘을 풀어냅니다. 우리 이렇게 목에 스트레칭만 들어가도 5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가요. 이제 잠시 긴장 풀고 아가 자세 머물렀다가 기지개편 고양이 자세로 가슴 턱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가슴이 어디에 놓여야 하는지 움직임 조금씩 주세요.
호흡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자극 등으로 느껴주세요. 양손을 합장해서 엄지손가락 주변이 정수리에 닿게 등 가운데 자극이 더 깊어집니다. 양팔 뻗어낸 후에 아가 자세로 돌아와 어깨 뒷목 힘 풀어주세요. 테이블 포즈, 소자세에서 가슴 열고 꼬리뼈 천장. 고양이 자세에서 등을 말아 중심 뒤로 이동해 볼게요. 가슴 열어 소자세. 내쉬고 고양이 자세, 중심을 뒤로 이동합니다. 열 발꿈치 세워 underdog. 손과 발로 바닥 힘있게 밀어내 골반 천장으로 올려 자세 유지합니다. 우리 지금까지 하는 동작들의 자세들이 빠르게 흘러가지 않아요. 천천히 어느 근육을 자극하고 있는지 느껴봅니다. 이때 내 뒷목이 짧아지거나 긴장된 상태가 되지 않습니다. 약간의 반동도 주셨다가 돌아옵니다. 테이블 포즈에서 엎드린 자세로 왼팔 수평으로 뻗어주시며 오른 무릎 위쪽 뒤 방향으로 세워볼게요. 오른 발등을 바닥에 내린다는 느낌으로 다리의 무게에 느끼며 어깨 가슴의 자극 바라봅니다. 오른팔 사선 뒤로 넘겨서 날개뼈 위쪽을 조이고 내리는 힘을 주세요. 천천히 호흡했다가 돌아옵니다. 반대 오른팔을 수평으로 열어주고 그대로 무릎을 위 뒤로 세워주시면서 아래에 있는 어깨 가슴의 자극 느껴봅니다. 팔 사선 뒤로 보내서 팔의 무게를 이용해 어깨 주변의 자극, 가슴을 조금 더 활짝 열어볼게요. 돌아옵니다. 자리에 누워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마쓰야사나 물고기 자세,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며 힘있게 가슴을 천장으로 가져갈게요. 가슴으로 숨을 쉰다 생각해 봅니다.
어깨 말려있지 않고 등 가운데 힘을 느끼고 내가 평상시에 썼던 자세의 반대 자세로 자리에 누워줍니다. 다리 매트 넓이로 벌리며 무릎 직각 접어 좌우로 흔들흔들 허리와 어깨 주변, 골반 주변의 긴장 풀어줍니다. 무릎으로 누르지 않고 골반으로 회전시켜주세요. 두 다리 끌어안아 허리와 골반의 긴장 한 번 더 풀어줍니다. 움직임 주셔도 좋습니다. 반동 주셔서 자리에 앉아 나비 자세로 허리 골반의 긴장감 풀어내고 허벅지 안쪽도 깊게 눌러내주세요. 등을 펴낸 마쓰야 물고기 자세를 취했기 때문에 구부리는 자세로 다시 한번 긴장감을 풀어내 봅니다. 자세에서 깊은 자극 느껴보고 돌아오실 때 아랫배 등 하나하나 세워주시며 상체 숙연해서 긴장감 한 번 더 풀어볼게요. 자, 오늘은 어깨와 목을 깊게 풀어내는 자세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아침에 하시면 너무 좋은 자세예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